된장?
아, 배고파. 와, 평원 씨 도시락 진짜 예쁘다. 직접 산 거야?
네! 제 대사량에 맞게 탄수화물 사십 퍼센트, 단백질 삼십오 퍼센트, 지방 이십오 퍼센트로 구성했습니다. 아, 비타민 비군은 달걀 노른자로 보충했고 식이섬유는 토마토랑 병아리콩인데 이건 제 아침 루틴이랑 연결되는...
피곤하다 피곤하다. 응? 평안 씨 이럴 때마다 꼭 부장님 보는 것 같아. 평안 씨, 요즘 그 회사에서 소문이 별로 안 좋아. 내가 우리 평안 씨를 좋아하니까 특별히 얘기를 해줄게. 기분 나빠하지 말고 들어야 된다.
그러고 보니까 부장님은요?
부장님은 맨날 혼자서 된장찌개 드세요. 이제 같이 먹자고도 안 하던데? 응. 근데 그거 알아요? 부장님 가끔 혼잣말 하시는 거? 오전에 병원 다녀와서 점심 패스하고 쉬려는데 무슨 소리가 들리더라고요. 자네는 정말 좋은 양파야. 내가 칭찬을 할수록 효과가 더 좋아지겠지? 하지만 넌 아니야. 이 쓸모없는 양파! 그러다 저랑 눈이 마주치더니 화난 양파를 제 쪽으로 두는 거예요. 그때 알았죠. 화난 양파가 있을 때는 부장님을 건들면 안 된다는 거.
아니 그게 무슨...
뭐긴 뭐야, 민간요법이지. 응? 귀에다가 양파를 꽂질 않나, 이 숟가루 가지고 양치질을 하질 않나. 부장님 소문에 민간요법이 빠지는 법이 없어요. 숙취로 고생하는 직원들 앞에 어느새 나타나서 인자한 얼굴로 수상한 차를 건네주는데 거기 뭐가 들었는지 아무도 모른대. 그 중에서 일 등은 역시 된장이지. 오늘 된장 냄새 많이 나지 않았어? 소문에는 있잖아, 부장님은 핸드크림 대신 된장을 바른다는 소문이 있어요.
에이, 설마.
진짜라니까. 나 못 믿어? 나 홍식인데?
역시 내가 나서야겠어.
어, 뭐, 왜?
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, 부장님.
그래요. 뭐 그렇게 소원이시라면.
어? 아, 이게 뭡니까?
뭐긴 야근 당첨이지. 심주임, 그 야망 있네, 어? <laughs> 야망 있어.
아니, 아,
아이고, 아이고, 아우, 여기저기 안 아픈 데가 없네. 이 된장 약발이 떨어졌나?
장시간 앉아있는 직장인의 경우 어, 허리 디스크에 취약하고 아, 신체 활동 부족으로 인한 이상 신호가 나타나기 쉬운데 아, 이는 다양한 치료와 습관 개선을 통해.
쫑알쫑알 뭐라는 거야? 뭐 치료? 하, 병원은 마지막에 마지막에나 가는 거야. 우리 주변에 있는 신토불이가 다 보약이고 우리 할머니가 하던 방법이 이거라고 이거. <clears throat> 그 생각난 김에 된장이나 한번 더 먹어야겠다. 에이구, 이 된장을 먹어야 허리도 일도 잘 풀린다니까. 어? <laughs> 역시 된장이.
부장님,
심지 왜? 뭐? 왜?
저랑 스트레칭 좀 하시죠.
어? 아, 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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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괜찮으니까 그 심주임 혼자. 에이, 심주임 제정신이야.
예, 그렇습니다.
나 그냥 된장 먹으면 안 된다니까.
들렸습니다. 건강을 지킬 수 있는 단 하나의 열쇠는 생활 속 작은 실천입니다.
버티십시오. 아, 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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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정신 아닌 것 같아.
부장님, 이제 숨쉬기 운동으로 마무리할까요?
아, 할머니? 그래. 그래도 역시 할머니 된장이지.
드디어 부장님이 내 건강 어린 진심을 알아주셨어. 전하십니다. 전하십니다. 전하십니다.
심주임, 오늘 점심에 된장찌개나 먹으러 가자고.
예? 된장이요?
그래, 된장찌개. 가자.
그날 이후 부장님과의 일일 일 된장 라이프가 시작됐다.